그래서 사실은요, 저희 이제 그 제작진들이 사실은 저 박용택 한번 또 죽이려면 11cc 가자.
예, 예. 네. 아하!
근데 내가 그래서 어려워.
<laughs>
11cc 어려우니까 우리 랜덤으로 합시다.
랜덤으로 할까요? 아, 진짜?
랜덤으로 해서
홀 분석 이런 건 필요 없어졌네요. 이거 다
11cc 해봤자 또 죽어.
맞아요, 맞아요.
역시 싱글 플레이어 답네요. 박용택 선수를 배려해서 받으십니까? 받으시죠, 박용택 선수 당연히.
아, 그럼요.
그럼.
<laughs>
저는 오늘 되게 겸손한 마음으로 나온 거예요. 예.
그러면 그 제가 하는 스크린 골프 룰로 두 분이서 1부터 5 숫자 중에 하나씩 하나씩 불러주시면 총 랜덤을 몇 번 누르는 걸로.
아, 몇? 아, 네네네네네.
아, 그래요?
그러면 1부터 5 중에 김구라 선수부터.
오케이, 오케이. 나는 그러면 저기 1.
저는 3.
네 번. 하나, 둘, 셋,
아, 이거 뭐라고 떨리지? <laughs>
넷. 됐네요. 구미CC 거북 100호.
그래, 여기 가자. 야, 몰라, 몰라, 몰라. 진짜 몰라. 진짜 몰라.
진짜 전혀 모르, 진짜 전혀 모르.
거의 가상 CC나 다름없어.
<laughs> 가상지식.
진짜 몰라. 구미 몰라.